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우리나라에서 최고급 세단이죠. g90, 그 중에서도 최고 등급인 프레스티지, 또 그 중에서도 3.3 터보 4륜 모델입니다. 자, 세금 혜택 당연히 받을 수 있겠고요. 370마력이기 때문에 정말 역동성 있는 드라이빙 즐기시는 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의 포인트죠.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많이 보이지 않는 휠이죠. 멀티 스포크 휠 19인치 장착되어 있고요. 4인승 모델입니다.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장착되어 있어서 한층 더 럭셔리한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신차가가 무려 1억 2천만 원입니다. 저희 안심카에서 50% 이상 감가된 가격으로 인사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차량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스펙부터 한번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328러에 6056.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므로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g90 3.3 터보 4륜 프레스티지 4인승 모델입니다. 21년 4월 등록 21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83,000km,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은 정말 관리 편하고 럭셔리한 색상이죠. 검정색에 실내 초코브라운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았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옵션 또한 최고 등급이기 때문에 썬루프만 빠진 풀 옵션 차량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19인치 멀티스포크 휠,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4인승 차량입니다. 자, 그럼 외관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외관 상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328러에 6056 g90 차량이고요. 자, 전방 모습입니다. 자, 그릴 정말 깔끔하게 신품 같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방 레이더 센서판, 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이 하단부 모습도 정말 스크래치나 깃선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고요.
뭐 백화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엠블럼 들어가 있고요. 자, 이런 그 본넷 부분도 역시나 뭐 돌틈이나 스크래치 없이 저희가 광택부터 유리막 코팅까지 한번 더 해놓은 상태라서 신차 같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반대쪽 라이트도 마찬가지로 진행형 헤드램프, 예, 뭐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휠 또한 저희가 휠 복원 완벽하게 맞춰놨습니다. 자, 이 휠은 멀티 스포크 휠 선택사항인데 이 휠이 장착된 차량이 많이 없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을 좋아하고요. 자, 트레이는 한 60%도 남아 있어서 당장 운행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습니다. 자, 이 측면부 모습도 저희가 광택, 유리막 코팅 통해서 상품 완벽히 해놨다는 거 고지 한번 드리고요. 고스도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엠블럼. 자, 뒷모습도 자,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정말 찍힘이나 스크래치 없이 휠 복원 완벽히 해놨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후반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 서스펜션 들어간 모델입니다. 3.3 터보, 네, 4륜구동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4계절 내내 안전운행 가능하실 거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예, 정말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시트를 아예 탈착하고 실내 클리닝 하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 보증이 아직 넉넉히 남아 있지만 저희가 매입하고 한 번 더 정식 센터에서 뭐 특히나 뭐 사륜구동은 대우오일 들어가는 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실 텐데 대우오일, 엔진오일까지 다 갈아 놓은 상태고요. 아직 엔진오일 쿠폰이 남아 있어서 구입하셔서 뭐 돈을 크게 들어갈 때는 없으실 겁니다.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여기가 유리막 코팅 했다는 종이고요. 자, 외관 상태는 여기까지 한번 보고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다시 보여드리면, 고스트도어 이상 없이 작동되고 있고요. 자, 제네시스 엠블럼까지. 자, 도어 쪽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찍힘이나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당연히 2단 적합유리로서 소음 정말 많은 감소에 많은 도움 받고 있고요. 자, 여기도 블랙에 저 검정색 앤틱 스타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로 초코브라운 시트로 넘어가는 개념이라서 조금 중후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 연출할 수가 있고요. 자, 렉시컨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메모리 시트, 네, 이런 기본적인 스위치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동 시트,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한층 더 편안하고 안락하게 운전 가능하시겠고요. 전반적인 모습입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자, 시동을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말 잡음 없이 시동 걸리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전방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작동하고 있고요. 자, 주행거리 정확하게 83,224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예, 정말 무난한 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자, 이런 핸들 모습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 잘 된 모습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런 뭐 기본적인 음량 스위치, smart cruise control, 보험료 할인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겠고요. 자, 요거는 저희가 유리막 코팅 했다는 보증서 같이 첨부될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시는, 자, 많이 찾는 옵션이죠. Around view, 예, 장착되어 있고요. 사각지역 확인하기 위해서 마찬가지로 터치를 통해서 한 번 더 꼼꼼하게 해서 한 번 더 안전 운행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자, 이런 공조 장치들, 이런 기본적인 버튼, 예, 뭐 전방 카메라, 파킹, 기본적인 거, 공기청정 기능 기본적인 거 들어가 있고요. 통합 버튼이죠. DIS 장착되어 있고요. 마찬가지로 운전석 쪽, 보조석 쪽, 열선 3단계, 통풍 시트 3단계 조절 가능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네, 이 시트 또한 나파 가죽이죠. 한층 더 고급스럽게 퀄팅 들어가 있어서 정말 편안한 착좌감 느끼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요. 키도 완벽히 3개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키 2개, 카드키 1개 이상 없이 가지고 있고요. 자, 이런 콘솔 부분까지 저희가 정말 깔끔하게 관리했다는 거, 상품화 했다는 거 한번 고지 드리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터치감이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터치함으로써 하면 되고요. 네, 뭐 설정 들어가 보시면 뭐 차량 보시면 라이트, 진행 헤드램프, 예, 작동하는 모습이고요. 자, 실내 무도 조명 들어가면, 자, 뭐 우리가 말하는 ambient 시스템이라고 하죠. 네, polar white, aurora purple, ocean blue, 뭐 날씨나 기분에 따라서 변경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폼 프로젝트 장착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룸미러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보조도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특히 3.3 터보 모델이기 때문에 세금 감면 혜택까지 받아볼 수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또 퍼스트클래스 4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자, 여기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4명이 딱 탈 수 있게끔. 가족이 탔을 때는 좀 더 편안하게 이동 가능하시겠고요. 의전용, 뭐 손님이나 VIP용으로 타시더라도 정말 럭셔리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전반적인 모습이고요. 그럼 1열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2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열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스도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뒤쪽도 이중 접합유리 장착되어 있고요. 자, 문을 한번 닫아주고 한 번 더 닫으면 자, 전동 커튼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한 번 더 전동 커튼 내리고 한 번 더 스위치 누르면 창문 내려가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뭐 스크래치나 찍힘 없이 정말 관리 잘 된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렉시컨 사운드, 예, 기분 좋게끔 드라이빙 가능하시겠고요. 자, 듀얼 모니터. 자, 이런 뒤쪽 부분도 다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퀄팅 나파 가죽, 이쪽 뒤쪽에 잘, 예, 정말 고급스러운 모습 연출할 수 있겠고요. 자, 이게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입니다. 딱 4인승으로 되어 있어서, 예, 정말 한층 더 정말 럭셔리하고 고급스러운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자, 탔을 때 모습입니다. 자, 아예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4인승 차량입니다. 예, 모니터, 자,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볼 수 있겠고요. 자, 이 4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컵홀더 바로 밑에 비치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런 기본적인 공조 장치들 마찬가지로, 네, 그 통풍 3단계, 열선 3단계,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작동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런 기본적인 통합장치죠. DIS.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서 무선 충전 패드가 보조석에도 들어간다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이 반대편도 메모리 시트 이상 없이 장착되어 있고요. 이런 기본적인 화장 거울들, 이게 화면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이런 조명 하나하나가 정말 우리나라 최고급 세단에 맞게끔 정말 신경 많이 쓴 모습이고요. 자, 반대편 시트도 정말 마찬가지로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4인승 모델이기에 뒤에 넉넉한 수납 공간 비치되어 있고요. 자, 또 한 가지, 요런 위쪽을 보시면 이런 마감재, 이런 천장이나 이런 스웨이드 필러 마감재가 스웨이드 모델이라서 실제로 만져보시면 되게 고급스럽고 느낌이 좋다는 거, 예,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게 3.3 터보 모델의 퍼스트 클래스 4인승 모델은 매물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렵게 준비한 차량이고요. 자, 요 기능. 자, 어디 장거리 이동 시, 자, 리클라이너 기능이죠. 일명 회장님 모드. 예, 뒷좌석도 편하게 누워서 갈 수 있다는 거. 예, 정말 의전용이나 가족분들 승차 시 정말 기분 좋게 장거리 운행 가능하시겠고요. 자, 원상 복귀를 일단 시키겠습니다.
네, 이상 없이 작동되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네, 2열에서 본 운전석 쪽 모습이고요. 네, 그럼 2열 여기까지 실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정리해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심카에서 준비한 차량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328러에 6056, 당사가 100% 매입한 차량이어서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드리고요. G90 3.3 터보 4륜 프레스티지 4인승 모델입니다. 21년 4월 등록 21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약 83,000km, 정말 준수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자, 색상 또한 정말 럭셔리하게끔 외관은 검정색, 실내는 초코브라운으로 한층 더 럭셔리함 연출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신차 보증 넉넉히 남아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옵션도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완전 풀옵션 모델이죠. 썬루프만 빠져 있고요. 19인치 멀티 스포크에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 장착되어 있다는 점 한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3.3 터보 정말 그 역동성 있는 드라이빙 좋아하시는 분 추천드리고요. 이 휠 또한 조금 많이 보이는 휠은 아니죠. 19인치 멀티 스포크 휠 장착되어 있고요. 뭐 가까우신 분들은 당연히 내방에 주셔서 차량 상태 꼼꼼히 한번 보시고 좋겠지만, 정 바쁘거나 거리가 머시면 뭐 탁송 거래나 저 구팀장이 바로 가져다주는 홈 서비스 정말 제가 자신 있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신차 보증이 남아 있지만 그 현대자동차 정식 센터에서 한 번 더 점검했고요. 뭐 엔진 오일, 뭐 대우 오일 모든 경정비 완벽하게 맞춰놨습니다. 자, 3.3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세금 혜택 어느 정도 받아볼 수가 있겠고요. 자, 중고차 특성상 이 차량은 한 대뿐입니다. 자, 빠르게 선정하실 분들은 위 번호로 정말 전화 한번 부탁드리고요. 가격 또한 위에 고시해 놨습니다. 예, 그래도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자, 오늘 준비한 안심카 차량 G90 3.3 터보 4륜. 자, 이 차 가격은 5,190만 원입니다. 5,190만 원입니다. 자, 신차가 1억 2천짜리입니다. 50% 이상 감가된 차량이고요. 자, 빠른 선점 원하시는 분들은 위 번호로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서비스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구자욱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